뮤지컬 줄거리 빠르게 보기. 빨래 이 편입니다. 지난 편에서는 주인 할매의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이번에는 나영이와 같은 건물에 사는 또 한 명, 희정 엄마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희정 엄마는 동대문에서 속옷 장사를 하는 돌아온 싱글이랍니다. 애인인 구씨와 매일 싸우지만 구씨의 옷을 빨래하며 고민을 털어내죠. 이렇게 서울살이를 하는 사람들은 모두 각자의 아픔이 있어요. 이 아픔을 가장 잘 나타낸 노래는 바로 비 오는 날이면 이랍니다. 지금 들리는 노래가 바로 설레임 사람들이 부른 비 오는 날이면입니다. 서점에서 열심히 일하던 나영이는 친한 언니가 부당하게 해고를 당하면서 사장에게 불만을 얘기해요. 하지만 그러다가 나영도 서점에서 쫓겨나고 저 멀리 파주 공장에서 일하게 됩니다. 힘이 없어 옳은 일을 해도 부당한 일을 당한 나영이가 서럽고 억울한 마음을 담아 부른 노래 한 걸음 두 걸음 들어봅시다.
한 걸음 두 걸음 집으로 가는 길은 멀기도 멀다. 마을버스 끊긴 길, 술 먹고 걸어가는 다음 날은 언제나 지각. 스물아홉 스물일곱 내 나이만큼 헷갈려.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니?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니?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니? 왜 이렇게 힘드니? 아, 한 걸음 두 걸음 걷자. 날 기다리는 내 방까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나영은 주인집 남자가 솔롱고에게 방을 빼라고 호통치는 모습을 발견해요. 그 모습에 대신 화를 내다가 싸움이 붙고 솔롱고는 싸움을 말리다가 나영을 지키면서 대신 맞게 되죠. 나영은 왜 싸움을 말리냐고 우리도 되갚아주자고 하지만 솔롱고는 참아야 한다고 말해요. 부당한 일을 당하고 억울하지만 참아야만 하는 나영이와 솔롱고는 같은 아픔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요. 두 사람이 함께 부르는 아프고 눈물 나는 사람 들어봅시다.
참아요 외로워도 나를 기다리는 가족 때문에 참다 보면 가끔 잊어요. 우리도 때리면 아프고 슬프면 눈물 나는 사람인데
참았어요. 외로워도 달리 기댈 곳이 없기에 어딜 가도 마찬가지란 생각 때문에 참았어요. 참다 보면 잊어요. 나도 꿈을 가진 여자란 걸. 있는 게 있는 게 두려워요.
때리면 아프고 슬프면 눈물 나는 사람인데 같은 하늘 아래 아프고 눈물 흘리며 살아가요.
그렇게 집에 도착한 나영은 집 앞에서 빨래를 하는 희정 엄마와 주인 할매를 만나요. 집으로 들어갈 힘도 없어 주저앉아버리는 나영을 희정 엄마와 주인 할매는 진심을 담아 위로해요. 위로의 노래, 슬플 땐 빨래를 해 함께 들어봅시다.
빨래가 바람에 제 몸을 맡기는 것처럼 인생도 바람에 맡기는 거야. 시간이 흘러 흘러 빨래가 마르는 것처럼 슬픈 네 눈물도 마를 거야. 자, 힘을 내.
월급은 쥐꼬리 자판기 커피만 뽑았죠. 야간 대학 다니다 그만둔 지 오래 정신없이 흘러간 이십 대 뭐라고 살았는지 뭘 위해 살았는지 난 모르겠어요.
뭘 해야 할지 모를 만큼 슬플 땐 난 빨래를 해. 빨래가 바람에 제 몸을 맡기는 것처럼 인생도 바람에 맡기는 거야. 깨끗해지고 잘 말라서 기분 좋은 날을 걸치고 하고 싶은 일 하는 거야.
결말에서 나영이와 솔롱고는 어떻게 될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지는 공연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빨래는 오픈런 공연이기 때문에 바로 지금도 공연 예매를 할 수 있답니다. 우리는 살면서 힘든 일들을 많이 겪지만 빨래에서처럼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준다면 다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요? 서울에 사는 소시민들의 이야기를 그리며 삶의 희망을 노래하는 뮤지컬 빨래였습니다.